1분 영어로 영어 날개를 달자 분사 7번째 시간 격조 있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그 주격 보어 자리에 분사가 쓰이는 경우거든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것도 역시. 자, 예문 한번 볼까요? 생김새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어 동사 보어 자리에 요 자리에 이렇게 이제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쓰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쉽지 않습니다. 분사 1, 2, 3, 4번 중에 얘가 가장 어려워요. 왜냐하면 얘도 이제 진짜 동사잖아요, 얘가. 그런데 사실 얘도 동사에 ing나 ed가 붙어서 그렇지 사실은 동사잖아요. 한 문장에 사실 동사가 두 개 연거푸 나오기 때문에 사실 좀 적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용하기도 쉽지 않고요. 그러니까 잘 보시고 여러 문장을 좀 암기하셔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요셉은 예, 동사고 보어 자리에 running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셉은 뛰어서 왔다. 예, 뭐 울면서 왔다 하면 came crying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앉아서 예, 그 남자를 보고 있다, 사라는. 이렇게 동사 두 개가 연거푸 나오니까 좀 쉽지 않습니다. 자, 과거분사 볼까요? 제인은 예, shocked 놀랐습니다. 그 뉴스에 과거분사가 보어 자리에 쓰였고요. 마이크는 서서 당황해 있습니다. 뭐 때문에? 그녀의 대답 때문에. 이렇게 SVC 자리에 현재 분사든 과거 분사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대로 쉽지는 않거든요. 좀 몇 문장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쉽게 적용될 거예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자!